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소방설비기사 전기 분야를 함께할 표정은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고용노동부 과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방설비기사는 일단 시험 과목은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필기는 원론, 그리고 소방전기 관계법규, 그리고 구조원리, 이렇게 네 과목으로 구성되고요. 이 실기는 설계 및 시공 실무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 일단 이 구성과 합격 전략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고용노동 과정을 설명드릴게요. 일단 원론은 말 그대로 자, 소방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원초적인 학문이 되겠습니다. 자, 연소란 어떻게 이루어지고, 그리고 화재는 어떤 것들이 있고, 그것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으로 소화하는, 소화해야 되는지 그러한 간단한 부분들이 있고요. 대부분, 대부분 암기 과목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약 팔십 점 정도는 충분히 맞으실 수 있을 거예요. 해보시면 충분히 맞을 수 있습니다. 구십 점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과목 소방전기가 있는데, 이 소방전기가 여러분들이 어, 소방, 소방설비기사를 공부하면서 상당히 애를 먹일 겁니다. 뭐 전기나 이런 걸 전공하신 분들은 아주 쉽게 칠십, 팔십 점을 맞을 수 있겠지만, 전기를 처음 보신 분들은 처음에 접근해가지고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처음이 어려울 거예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다 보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게 우리가 백 점 맞자고 공부하는 게 아니죠. 자, 일단 육십 점, 평균 육십 점만 맞이고 어려운 과목은 과락만 면하면 되는 겁니다. 과락은 사십 점이죠. 그래서 얘를 목표를 크, 크게 굳이 크게 잡을 필요는 없다는 얘기예요. 약 반타작만 해보자 이거예요. 오십 점 정도 충분히 맞을 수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과목은 소방법규가 있어요. 자, 소방법규. 우리 소방사본법이라고 해가지고 공부를 할 건데, 처음에 소방기본법이 있고, 두 번째 공사업법, 그리고 세 번째가 화재예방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 자, 법이 상당히 길죠. 자, 그런, 그런 법이 있는데 그 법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상당히 많이 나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험물 안전관리법. 이렇게 네 가지 법에서 거의 대부분 나오는 게 이 우리 소방법규입니다. 이 법규도 대부분 암기 과목이다 보니까 충분히 뭐 한 육십 점 정도, 자, 본전 정도는 할 수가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됩니다. 법규가 신출 문제가 많이 나올 때는 조금 어려워요. 근데 대부분 기출에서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거 무조건 다 기출에서 나옵니다. 기출에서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와요. 소방은 뭐 신규 문제를 만들어 놓으면 붙을 수가 없어요. 그걸 누가 붙어요? 일단 우리가 문제를 본 문제이기 때문에 또 풀어도 풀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조원리. 자, 구조원리는 우리 화재안전기준이라고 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소방설비를 설치하고 유지관리해야 되는 그런 기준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 화재안전 기준하고, 그리고 형식승인 및 제품검사 기술 기준이라 해가지고 소방시설을 생산하고 어떤 기준에 맞춰서 생산해야 되느냐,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게 형식승인 및 제품검사 기술 기준입니다. 근데 대부분 화재안전 기준에서 한 팔, 구십 퍼센트가 나오고 형식승인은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와요. 자, 얘도 처음에 구조를 제가 이제 설비들을 다 이해를 시켜드리면 여러분들은 암기를 하는 거죠. 이해는 다 합니다. 자, 중요한 건 암기예요. 자, 암기를 하면 얘도 충분히 뭐 육십, 칠십 점을 충분히 맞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평균 육십 점을 맞는 거니까 얘네는 평균을 했고 얘는 십 점 모자라죠. 얘는 이십 점이 남죠. 그럼 충분히 육십 점 이상이 되는 겁니다. 이 정도를 한다라고 가정을 하고 하면, 자, 지금 금방 설명드렸듯이 이건 거의 암기 과목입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법규 상황에 따라 가지고 자, 육십 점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또 어느 정도 쉽게 나오면 칠십, 팔십 점도 충분히 맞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약간 오차가 좀 있을 수 있어요. 구조도 조금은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전기, 전기는 오십 점을 목표로 꼭 잡고서 아무리 뒤로 밀려도 십 점 이상 뒤로 밀리면 안 되겠죠. 사십 점이 꽈락이니까. 그래가지고 얘를, 얘가 가장 중요합니다. 꽈락이 안 나와야 되니까. 얘 같은 경우는 공부를 할 때 어떻게 하느냐. 자, 일단 공식이, 공식, 쉬운 공식들 한 열 가지 정도만 외울 거예요. 한 열 가지 정도 외우고 나머지는 뭐 어려운 건 버려야죠. 아, 그거 다 하고 가려면 전기만 일 년 하고 가야 됩니다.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한 열 가지 정도 외우고, 그리고 말 문제로 나오는 거, 말, 말 문제로 나와서 고르는 문제들, 이런 문제들이 나옵니다. 자, 일단 공식을 외워가지고 자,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이건 공식으로 풀어봐야죠. 간단한 공식으로 푸는 거. 그리고 말 문제로 나오는 것들, 이것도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자, 이 정도 나온다 이거예요. 그러면 여섯 개에서 여덟 개를 맞추죠. 그러면 두 개만 더 맞추면 합격권에 드는 거잖아요. 그럼 거기에서 두 개를 못 맞히겠어요? 맞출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걸 확실히 안다라면, 이걸 확실히 안다라면 어떻게 맞춰요? 여기에서 제일 안 나온 것들, 만약에 일 번 나오고 이 번 나오고 오엠알 카드죠. 삼 번 나오고 뭐 또 이 번 나오고 일 번 나오고 또 삼 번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오엠알 카드가 쭉 이렇게 나왔는데 사 번은 하나도 안 나왔다. 그럼 어떻게 해요? 사 번을 찍어야죠. 그냥 사 번을 찍는 겁니다. 나머지들 모르, 정 모르겠다, 모르고 계산 문제들도 어렵다, 이런 거는 그냥 하나 찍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훨씬 더 확률이 좋더라는 거죠. 저도 해보니까 그렇다는 얘기예요. 꼭 틀린 거, 틀린 거 굳이 풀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려운 문제, 어려운 문제 굳이 풀어가지고 그 문제가 풀었더니, 문제를 풀었더니 약 수치가 백 나왔어요. 백 나와 있는데 보기에 보니까 뭐 십 있고 이십 있고 삼십 있고 사십 있고 칠십 있다. 그래 가까운 거, 백에서 가까운 거 칠십 찍는다. 자, 어린 반퍼치 듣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자, 오차는 십 퍼센트 이내에서 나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나도. 아, 그래서 그냥 한 가지로 몰아줘도 이 기본만 맞추면, 기본만 여섯에서 여덟 개 정도만 맞추면 충분히 꽈락 면하고 나머지 부분에서 충분히 더 점수를 올려서 평균 육십 점은 충분히 맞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합격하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렵지 않고요. 우리 우리 이거를 육십사 시간 정도 공부할 거예요. 육십사 시간을 공부하는데 약 삼십 시간 정도는 이론을 하고 약 삼십사 시간 정도는 기출문제를 할 겁니다. 그리고 기출문제를 푸는데 우리는 자, 이론은 자, 기본적인 것만 하고 갈 겁니다. 문제는 뭐예요? 실전 문제를 풀어보는 거예요. 실전 문제가 바로 기출문제예요. 그 기출문제를 약 제가 한 오 년 것 정도를 목표로 해서 풀어드릴 겁니다. 풀어드리고 거기에서 이제 연관된 그런 부분들과 중요한 부분들을 다 찍어드릴 거예요. 찍어드리면 여러분들이 그 오 년 거를 제가 한번 풀어드렸으니까 여러분들 두 번 이상 더 풀어봐야죠. 그래서 최소 세 번, 세 번, 세 번을 풀어야 돼요. 오 년 거 세 번. 그 조금 더 여유가 있으면 이제 시간이 남을 때 이제 칠 년 거, 칠 년 거 세 번 정도 풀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 있다 이겁니다. 무조건 오 년 거 세 번은 풀어야 돼요. 세 번 풀고 그 뒤쪽은 한 번 정도라도 최소 안 되면 한 번 정도 그 육 년, 칠 년 거 이 정, 이거 이 정도는 풀어주셔야 합격권에 꼭 들 수가 있고요. 그 정도 풀면 충분히 칠십 점 이상 받아서 합격을 할 수 있다라고 제가 감히 장담을 합니다. 자, 그리고 실기는, 실기는 과목이 자, 구분하기가 약간 애매하긴 한데 여기 우리 일 차에서 했던 필기에서 했던 구조 원리가 있어요. 자, 구조 원리가 여기에선 객관식이었지만 여기선 주관식이죠. 다 외워가지고 단답 형식으로 써야 됩니다. 써야 되기 때문에 암기를 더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이 구조가 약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그리고 우리 이제 실제로 공사를 할 때 우리는 자, 이거는 우리는 공사가 있는 게 아니고 실, 실기가, 실기가 시공 실무를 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필답형으로 적는 거예요. 작업형이 아니죠. 필답형이기 때문에 필답형에서 자, 그 공사를 하는다 하는 거 하면서 가닥수가 어떻게 되는지, 배관은 어떻게 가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할 거예요. 그게 이제 가닥수 구하는 거. 그리고 또 자, 계산 문제. 자, 이게 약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이 정도 되고, 그리고 시퀀스, 시퀀스하고 논리회로 이것이 약 한 십 퍼센트 정도? 자, 이 정도 차지할 겁니다. 자, 이 구조 원리는 여기에서도 공부했지만 여기에서 다 단답형으로 암기를 해야 되니까 무조건 이건 암기해야 됩니다. 단답들 암기를 해야 되고, 이 가닥수 같은 거, 가닥수는 가닥수 상당히 중요해요. 많이 나옵니다. 가닥수는 설비마다 설비마다 뭐 스프링클러면 스프링클러, 제연 설비면 제연 설비 이런 거에 있어가지고 가닥수를 어떻게 계산을 할 것이냐, 실제 공사하면서 배관에 선 넣는 거예요. 선을 몇 가닥 넣을 것이냐, 자동화 탐 설비가 뭐 이렇게 구성됐을 땐 몇 가닥, 뭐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거 설비별로 한 번만 제대로 설명을 드리면 충분히 자, 거의 다 맞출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해하기 어렵, 어려워서 그렇지, 자, 좋은 강사한테 한 번만 들으면 충분히 충분히 그냥 주, 주워서 주워 먹는 그런 문제가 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시퀀스, 이거 뭐 비중이 작다라고 버린다? 버리면 안 돼요. 절대로. 자, 시퀀스 또한 상당히 쉬운 것 중에 하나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전혀. 한 번만 이해하면 되는 겁니다. 처음 이해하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한 번만 이해하면 그냥 주는 문제예요. 꼭 이것도 반드시 버리지 말고 꼭 이해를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시험 과목 및 합격 전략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고, 자, 이제 국비지원 우리 노동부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자, 이천십구 년까지 거의 개인 부담금이, 자비 부담금이 거의 없었어요. 거의 오만 원 뭐 이렇게 있었는데, 자, 이천이십 년 정부에서 조금 바뀌었습니다. 돈이 좀 없나 봐요. 그래가지고 스스로 자비 부담금을 상당히 올렸어요. 그래가지고 이건 어떻게 나눠지냐면, 자, 사회 취약계층 같은 경우에 이 노동부에서 이걸 분류를 해줬는데, 취약계층 같은 경우에는 자, 오만 원이고 그 다음 계층, 그 다음 계층은 뭐 십육만 원, 그리고 보통 일반 직장 다니면서 하시는 분들 이 정도 약간 많죠? 조금 많게 느껴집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걸 들으러 오시면서 듣고, 자, 육십사 시간, 필기 같은 경우는 육십사 시간 듣고 또 동영상까지 제공을 해드립니다. 실제적으로는 동영상 값, 동영상 값도 안 돼요. 이거 동영상 값보다 더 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는 손해볼 게 없다. 그리고 직접 와가지고 오프라인에서 교육을 받으면 바로바로 저한테 뭐 질의응답도 바로바로 되고, 궁금하신 분, 그런 부분들 실무나 또는 뭐 공부함에 있어서 궁금한 것들 바로바로 질문하면 저희가 금방 대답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훨씬 좋고요. 또 그리고 공부는 같이 공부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하면 더 효율도 상당히 올라가고, 그분들하고 친분관계도 맺어놓으면 나중에 이제 취업하거나 해가지고 더 그분들과 그 인맥을 쌓아놓으면 더 훨씬 좋은 관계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기 같은 경우에 실기, 실기도, 실기는 시간이 좀 적죠? 사십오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필기를 합격을 했으면 바로 그날, 그날 큐넷에 들어가 가지고 가채점을 하는 거죠. 가채점을, 가다방 올라온 걸 보고 가채점을 한 다음에 바로 실기책을 사서 공부를 그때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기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두 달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바로바로 시작을 합니다. 시작을 해가지고 약 사십오 시간을 할 건데, 자, 이것도 내일 배움 카-, 내일 배움 카드를 쓰면 뭐 이 정도 가격이 나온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자, 찾아오시는 길, 우리 주경야독은 여기 지하철 칠 호선하고 일 호선 두 개가 다 같이 오는 그런 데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지하철에 내리면 바로 건물로 이어지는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교통은 괜찮은 편입니다. 제가 봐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문의사항은 주경야독이 여기 이 번호로 질문을 해주시면 되고요. 국민 그 내일배움 카드 같은 거 이거 만드는 방법도 여기로 질문하시든지 주경야독에 직접 문의를 하시든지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 개강을 하고 자, 만나가지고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